예, 여기가 이 악귀봉 올라가기 직전에 잠깐 이제 빠져나와 가지고, 예, 여기 저기 악귀봉인 것 같고요. 예, 전망대라고 돼 있어서 한번 쭉 둘러봤습니다. 또 둘러봐야죠. 여기까지. 예, 이쪽이 이제 홍성하고 시가지 그쪽이고요. 저 내포 신도시 안 보이지만 이쪽이고요. 저게 정상이고, 요 바로 앞에 있는 봉우리가 노적봉. 예, 노적봉에서 저 험한 길을 계단을 걸어서 내려왔습니다. 요 주 능선을 타고 악귀봉 오르기 직전에 이쪽으로 빠져나와 가지고 지금 전망대에 들린 겁니다. 그래서 잠깐 쉬었다 가야죠. 예, 이렇게 산이 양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큰 산은 아니라는 것은 한눈에 알 수 있죠. 저기 멀리 보이는 그 가운데 있는 물 너머가 안면도인 것 같습니다. 안면도 이제 넘어가 서해. 이쪽으로는 이제 평야지대가 별로 없네요. 예, 서해안이 이제 해안선에 가까운 지역까지 이렇게 산들이 들이차서 이쪽으로는 이제 평지가 생각보다 적다. 여기에 또 바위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두꺼비 바위라고 되어 있는데요. 두꺼비 바위. 뭐가 두꺼비죠? 어느 게 두꺼비인가? 어디 사진 보니까 두꺼비 비슷하게 보이는 게 있긴 있었는데 어느 게 두꺼비인지 모르겠네. 예, 뭐 어떻게 봐야 두꺼비죠? 예, 하여간 그렇고, 예. 이쪽은 이제 바닷가 쪽이죠. 저기 멀리 보이는 것도 바다일 것 같습니다. 바다. 당진 서산 그쪽. 근데 이쪽도 바위들이 참 볼만하네요. 예, 이렇게 바위가. 예, 자, 사람의 접근을 불허한달까? 예, 여기 이제 악귀봉. 일단 이제 악귀봉 쪽으로 가야죠. 예, 이렇게 해서 지금 악귀봉은 다 온 겁니다. 100m, 100m 저 정도 가니까 약간 올라가기, 내려왔으니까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고. 예, 쭉 보시면 높이도 과연 뭐 그렇게까지 높지 않고, 예, 산세도 아담한데, 예, 경사는 조금 있다. 예, 많지는 않지만 경사는 좀 있다. 있는 편이다. 예. 그다음에 이쪽에 저쪽에 예당 저수지인가? 아, 그 큰 게 예당 저수지인가 보구나. 예. 여기 또 나름대로 꽤 큰 저수지가 있는데 물이 수위가 많이 내려가 있네요. 저기 저 높은 산이 무슨 산일까? 상당히 높은 산이거든요. 일대에서 가장 높아 보이는 산인데, 예, 꽤 유명한 산인 것은 분명한데, 예, 어느 산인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이 일대에서는 제일 산세가 험하지 않습니까? 크고 웅장하고, 예, 보면 볼수록 바위가 그럴싸해서 비록 버라이어티 하진 않지만, 많이 버라이어티 하진 않지만 뭐 충남의 금강산이라고 하는 게 이해는 된다. 예, 이해는 된다. 예, 잠시 좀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.